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미디아나입니다. 어제는 듣다 주무시라고 새로운 코너 졸리뉴로 인사드렸는데 생각보다는 반응이 좋아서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 채널은 뉴스를 전하는 채널이니까 졸리기만 한 버전도 좋지만 아침에 간편히 귀로 들으시면서 충전되는 느낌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출근길에 듣기 좋은 설레뉴 준비해봤으니까 오늘도 함께 해주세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다시 한번 화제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지난 이일 영국 번리의 터프무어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피엘 사 라운드에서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 선수는 팀을 오 대 이의 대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세 골을 넣어 해트트릭을 달성했죠. 이번 해트트릭으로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통산 해트트릭은 네 번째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득점으로 그의 리그 통산 득점은 백여섯 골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백세 골과 디디에 드록바의 백네 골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해리케인의 바이에른 뮌헨 이적 이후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를 최전방 공격수로 활용하게 됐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발한 움직임은 토트넘의 공격을 활성화시켰고 이전 경기에서도 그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케인 선수의 이적으로 토트넘에는 골을 넣을 선수가 없다는 비판을 했던 일부 축구 전문가들에게 보기 좋게 그들의 예측이 틀렸다는 통쾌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손흥민 선수 덕분에 토트넘은 이번 시즌에 이미 삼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세 번 연속 승리라는 성과는 한 번도 이루지 못한 토트넘 홋스퍼에게 매우 의미 있는 성과인 것 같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 외에도 활약한 선수들이 많았는데 특히 솔로몬 선수의 활약이 눈에 띄었습니다. 솔로몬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리그 선발 데뷔를 맞이했고 그의 활약은 토트넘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다가올 구월 십육일에는 승격팀 셰필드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 토트넘, A매치 휴식기 동안 손흥민 선수는 클린스만호와 함께 영국에서 평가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눈부신 성과로 이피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을 주도하고 있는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 손흥민 선수를 톱으로 기용했다고 해서 손톱이 먹혔다는 기사 타이틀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재밌네요. 여러분도 손흥민 선수의 멋진 경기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핫키워드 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구월 사일 조간신문에는 무슨 뉴스가 실릴지 몇 가지 기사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역대급 세수 펑크에 외평기금 끌어쓴다 소식입니다. 정부가 세수 결손을 메우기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의 기금 자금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이십조 원 규모의 외국 환평형 기금을 활용해 세수 부족을 해결하려는 계획입니다. 이는 빚을 내지 않고 재정적인 어려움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외환시장 불안정성을 우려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정부는 외평기금을 공공자금관리기금에 이전한 후 이를 일반 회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공자기금은 기금의 일종으로 정부의 의사에 따라 상당 부분을 편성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올해는 공자기금에서 이십조 원을 사용하고 내년에는 다시 외평기금으로 보충하는 방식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세수 부족은 기업 실적 부진과 부동산 거래 감소 등으로 인해 발생한 것이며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이러한 기금 활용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고 외평기금의 안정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다음은 부가연, 홍제 등 서울까지 번진 시공사 계약 해지 소식입니다. 서울에서 공사비 급등과 조합과 시공사 간의 갈등으로 인한 시공권 계약 해지가 늘어나는 상황으로 공급난 가능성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비업계에 따르면 시공사와의 공사비 협상에서 조합이 계약 해지를 고려하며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이로 인해 재선정된 시공사를 찾는 데 어려움이 예상되며 서울시의 엄격한 시공사 선정 요건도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정비사업장에서 시공사 계약 해지가 이뤄질 경우 입주 물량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공급난 우려가 나온다고 하네요. 현재 정비사업으로 주택 공급 비중이 높은 상황이라 시공사 계약 해지가 공급 부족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비업계에서는 현재 시공사와 조합 간의 계약 확정 여부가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사로 작용하고 있는데, 조합과 시공사 간의 갈등으로 사업이 지연되거나 공사비가 상승하면 투자자의 손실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시공사 선정 요건이 강화되었지만 이로 인해 시공사 선정에 난항을 겪는 상황이며 시공사 선정을 위해 조합원들의 협조가 필요한 상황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정원 K방산 안보협의체 신설 소식입니다. 국가정보원이 주요 방위산업 기업 대표들과 국내 방산기술 보호를 위한 안보협의체를 신설하고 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협의체는 경쟁국의 방산 침해에 대응하기 위해 기업들과 협력하여 대응 전략을 수립하겠다는 취지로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윤석열 대통령의 방산 수출과 관련된 안보 강조 의지가 반영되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죠. 이 협의체의 첫 회의는 오는 십일일에 열리며 국정원 일 차장인 권춘택이 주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실, 국가안보실, 국방부, 방위사업청 등이 참여하며 한국항공우주산업인 카이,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시스템 등 열다섯 개 주요 국내 방산기업의 씨이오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회의에서는 협의체 운영 방안 등의 논의가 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전에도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이 경제안보부처와 함께 K방산 수출 컨트롤타워 격인 방산수출 전략평가회의를 출범한 적이 있으며 정부는 이 회의를 통해 방산수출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국정원의 이번 협의체 신설은 방산기술 보호 측면에서도 중요한 동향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월 사일 오늘 아침도 모두들 힘차게 설레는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코미디아나였습니다. 오늘 하루 왜 이렇게 설레뉴?